녹화를 시작합니다. 김광규의 상행이라는 작품이고요. 작품 해석에 도움이 되는 보기 박스부터 먼저 보고 갈게요. 자, 보시면 김광규의 이 상행은요, 급속하게 진행되는 산업화 과정에서, 우리 산업화 도시화 언제 일어났어요? 그쵸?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요때 많이 일어났단 말이야. 요 과정에서 파생된 현실의 부정적인 상황을 도외시한 채 뭐 하는 거야? 이 산업화 과정에서 부정적인 상황이 나오면, 빈부격차 같은 부정적인 상황이 나오면 우리가 그거를 비판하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거를 도외시, 외면하고 무시하고요. 쾌락, 즐거운 것과 이익만 추구하는 인간 군상에 대한 비판 의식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면 소시민이라고 해요. 소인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시인은 삶에 대한 진지한 고뇌와 자각이 인간의 삶을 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전환하게 하는 계기가 됨을 시적 화자의 목소리를 통해 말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 작품의 너를 시적 대상이자 청자라고 할 때 아래와 같이 나타낸대요. 그래서 이 작품에 뭐 비판이 되는 건 알겠어요? 산업화 과정에서 부정적인 상황, 빈부격차라든지 뭐 사회 문제라든지 아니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때 군사 정권의 억압이라든지 그런 거를 사람들은 비판해요, 안 해요? 안 해. 쾌락하고 이익만을 추구한단 말이야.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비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작품이 학생들이 해석하기를 조금 어려워해요. 왜 그러냐면 여기다 한번 써보자. <clears throat> 이 작품의 특징이 반어적인 표현이 되게 두드러집니다. 반어법이 많이 쓰였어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 음, 야, 그것 좀 해다오라고 해. 너 축구 경기나 봐다오 이런 식으로 뭐뭐 해다오라고 하는 어미가 오면요, 이거는 반어법이라서 하지 말라는 거야. 이런 것 좀 그만해, 반어법이야. 거꾸로 뭐뭐 하지 말아다오라고 하는 게 있어. 그럼 이건 반어법으로 어떻게 해석한다? 이것 좀 해줘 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반어법으로. 이해됐어요? 이 반어법 조금 알고 가야 돼. 그 다음 제목의 의미를 먼저 볼게요. 상행이라는 건 뭐예요? 기차가 있잖아, 얘들아. 전철이 있잖아. 이게 어느 쪽으로 가는 걸 상행이라 그래요? 음, 서울 쪽으로 가고 있는 기차를 상행이라고 하는 거야. 반대로 천안 충청도 쪽으로 내려가는 걸 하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면 작품으로 들어가 볼게. 음. 가을 연기가 자욱한 저녁 들판으로 상행 열차를 타고 평택을 지나갈 때예요. 평택에 참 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 저예요, 저. 어쨌든 보자. 자, 보면 가을이라고 하는 건 무슨 배경이야? 음, 계절적인 배경이야. 이때 연기가 자욱한 저녁 들판이래. 그럼 이건 무슨 배경이야? 저녁. 시간적 배경도 제시해주고 있고, 이 들판으로 상행열차, 서울 쪽으로 가는 열차를 타고, 그럼 상행열차는 뭐가 돼? 이 작품의 공간적 배경이겠지. 이걸 타고 평택을 지나갈 때야. 자, 평택은 실제 있는 지명이란 말이야. 실제 있는 지명을 썼을 때 효과가 뭐예요? 그렇지. 음, 사실감, 현장감 이런 거 있어요. 혹은 뭐 생동감 이런 거 있어. 어쨌든 이때 흔들리는 차창 뭐야? 기차의 창문이잖아. 그지? 흔들리는 차창에서 너는 보기박스에서 봤어요? 얘가 누구다? 비판의 대상이자 청자라 그랬어. 너는 문득 낯선 얼굴을 발견할지도 모른다예요. 우선 여기 표시해 볼게요. 낯선 얼굴. 간단해. 너가 기차 타고 가다가 창문에 낯선 얼굴을 볼지도 모른다라는 거야. 의미는 조금 이따 볼게. 그 다음에 그것이, 그것이 뭐야? 요 낯선 얼굴. 그것이 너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다오. 네 진짜 모습은 뭐냐면 <clears throat> 반대로 여기 있는 낯익은 얼굴들이 네 곁에 있지 않느냐. 자, 봐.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낯선 얼굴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요. <clears throat> 낯선 얼굴은 이 현실에 대해서 자각하고 어, 지금 산업화로 인해서 현실 너무 안 좋아. 현실을 자각하고 비판하고 고민하는 얼굴이 낯선 얼굴이야. 근데 이거는 진짜 네 얼굴이다 아니다? 아니다. 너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달래. 됐지? 나의 진짜, 다시 너의 진짜 모습은 뭐다? 오징어를 씹으면서 화투판을 벌이는, 아까 보기박스의 용어대로 하면 뭐겠어요? 화투판 노름하는 거잖아요, 얘들아. 그치? 그래서 쾌락만 즐기는 이 낯익은 얼굴이 네 곁에 있지 않느냐? 그래서 여기 비판의 대상 너는 너의 어떤 점을 비판하고 싶은 거야? 현실에 대해서는 비판한다, 안 한다? 안 돼. 이건 너의 진짜 모습이 아니야. 이 소시민 현대인들은 뭐 한다? 쾌락만 즐기는 게 진짜 모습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그런 소시민을 비판하는 글이라 그랬어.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음. 자, 그 다음 보자. 황혼 속에, 황혼이 뭐예요? 노을이잖아, 노을. 저녁. 노을 속에 고함치는 원색의 지붕들과 잠자리처럼, 표현 방법 뭐예요? 직유법. 잠자리처럼 파들거리는 티비 안테나들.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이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 근대화 되면서 점점 우리 사회가 발전하면서 사회의 풍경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근대화된 풍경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근데 흥미있는 주간지를 보면서, 주간지는 뭐야? 잡지잖아, 잡지. 쇼핑이라든지 연예기사 이런 잡지를 보면서 너 고개를 끄덕여 다오. 그러면 이 주간지는 현실의 문제를 비판하는 쪽에 가까워요? 아니면 이 쾌락 쪽에 가까워요? 그렇지. 쾌락이야. 너 여기 있는 주간지 쾌락적인 것만 보면서 너 그냥 그렇게 고개를 끄덕여 다오. 근데 반어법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뭐다? 현대인들아, 제발 현실을 자각해 비판해 라는 거야. 이런 잡지 같은 거를 보면서 고개 끄덕이지 말아다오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표현 방법이 뭐다? 반어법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음, 그다음 볼게. 농약으로 질식한 풀벌레의 울음 같은, 이건 뭐냐면요, 근대화로 인해서 사라진 것들. 그 다음에 심야 방송이 잠든 뒤에, 밤늦게까지 하는 심야 방송이 끝난 뒤에 전파 소리 같은. 그러면 이 소리는 뭐겠어? 감시하는 사람들이 없을 때 방송을 하는 현실을 비판하는, 혹은 지금 군사 정권을 비판하는 어, 뉴스, 방송 같은 걸 거야. 이해됐어요? 얘네 둘 같은 직유법이지. 그리고 대구법도 되겠고, 얘네 같은 듣기 힘든 소리에는 귀 기울이지 말아다오. 그 얘기는 뭐야? 산업화 근대화로 인해서 폭력을 당하는 약한 사람들의 소리나, 혹은 모든 방송이 끝나고 몰래 이 현실이나 정부를 비판하는 전파 소리 같은 것에 귀 기울이지 말아다오니까 반어법으로 어떻게 해석한다? 귀 기울여 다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음. 그 다음 봐봐. 확성기마다 울려 퍼지는, 표시해보세요. 힘찬 노래와 고속도로를 달려가는 이 자동차 소리는 얼마나 경쾌하냐. 이게 뭐야? 쾌락과 관련된 거지, 그지? 그러면 화자나 시인의 입장에서 이것들이 정말 경쾌하게 들리겠어요? 아니잖아, 그지? 표현 방법이 뭐겠어? 반어법도 되고요. 그 다음 뭐 설의법도 되겠지, 그지? 이렇게 돼. 다음에 옛날부터 인생은 여행에 비유되었으니, 그러면 놀러가는 여행은 현실 비판이야, 쾌락이야? 그렇지, 쾌락이지. 옛날부터 인생은 여행에 비유되었으니까 너 그냥 맥주, 술, 콜라 마시면서 즐거운 여행을 해다오. 그 얘기는 뭐다? 이런 거에 하지 말고 현실에 관심 좀 가져줘 하는 얘기야. 반어법. 이해되죠? 마찬가지야. 되도록이면 생각을 하지 말아달래. 그러면 거꾸로 생각을 해달라라고 하는 거고, 뭐에 대해서 생각해달라는 거겠어? 지금 이 부정적인 현실에 대해서 생각을 해다오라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 너 놀랄 때만은 다만 아 라고만 말해다오. 보다 긴 말, 이거는 뭐를 비판하는 긴 말이겠어? 현실이라든지 정부를 비판하는 그런 긴 말을 하고 싶을 땐 침묵해 다오야. 그럼 진짜 침묵해 달라는 거예요? 아니잖아. 이런 긴 말을 해달라. 지금 정부, 현실 이런 것들을 긴 말로 비판해달라라고 하는 거지, 그치? 요거는 긴 말의 반대니까 아, 짧은 말이잖아, 그치? 이런 거는 하지 말아다오 하는 거지. 그래서 너 입 다물고 있기, 침묵이 어색할 때는 오랫동안 가물었던 날씨에 대해서, 왜? 이 날씨라는 건 현, 지금 현재 현실 사회와 관련이 있는 말이야, 없는 말이야? 없는 말이잖아, 그치? 관련이 없는 것에 대하여만 얘기하고, 마찬가지야. 아르헨티나의 축구 경기, 오락, 쾌락 이런 거잖아. 이런 거에 관해서만 이야기하고, 성장하는 지엔피, 증권 시세 다 경제와 관련된 거잖아. 즉 속세, 세속적인 경제 돈과 관련해서만 이야기해다오. 반어법이니까 이야기하지 말아달라. 현실, 사회, 정부 이런 거에 관심을 가져달라. 이해됐어요? 너를 위하여 그리고 나를 위하여. 그래서 어, 반어법이 두드러지는 작품이라는 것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하나는 이 작품은 청자를 설정해서 말을 건네는 방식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물론 청자 너의 대답이 돌아오진 않았지만 국어에서 청자를 설정해서 말을 건네는 방식은 무슨 체라고 해요? 대화체라고 해요. 되셨죠? 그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질문 있는 것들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해주세요. 고생했어요.